본투표를 하루 앞두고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선거에서 범야권 이백석론 등 야권이 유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자 반사적으로 여권 지지자들의 결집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 여당을 지지하는 일반인들이 직접 정치 포스터를 만들고 투표 독려에 나서는가 하면 해외에 사는 교민이 투표를 위해 내일 귀국하겠다며 비행기 티켓 인증 사진을 올리고 있습니다. 제 같은 선거 막판 여권 지지층들의 결집 현상이 이번 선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의석수별 향후 전국 시나리오를 예상해보고 이번 선거에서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총대를 맨 한동훈 위원장이 그간 어디에 포커스를 두고 선거 유세를 펼쳐왔는지 한동훈 위원장의 말을 집중 조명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아, 이제 몇 시간 후면 여야가 선거운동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면서 공식 선거운동이 끝나게 되고 내일 오전 일찍부터 본투표가 시작됩니다. 사전투표율이 꽤 높았던 만큼 이게 본투표를 견인하면서 전체 투표율이 높아질지 아니면 예년 수준을 유지할지 이것도 관심사인데요. 어, 내일 저녁 방송 삼 사의 출구조사가 발표될 텐데 벌써부터 긴장감이 밀려오는 것은 저뿐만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지난 과거 어, 여느 선거, 어느 역대 선거가 중요하지 않은 적이 있었겠냐마는 특히 이번 선거는 윤석열 정부가 남은 임기 삼 년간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정치적 환경이 갖춰지느냐, 그리고 이재명, 조국 등의 범죄자들이 정치판을 지배하는 악순환의 연결고리를 끊을 것이냐, 또 집권여당인 국민의힘이 대선, 지방선거, 그리고 총선마저 삼연승을 거두면서 소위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냐 등등 여러모로 관심이 가는 대목이 많은 그런 선거입니다. 아, 그런데 현재 우리 진영의 분위기를 보면 낙관론과 비관론이 서로 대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비관론적인 전망을 하고 계신 분들 중에는 이러다 정말 개헌저지선, 즉 백성마저 무너지는 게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신 분들도 많은 게 사실인데요. 아, 그 배경을 보면 믿지 못할 여론조사에서의 우리 후보들이 밀리고 있다는 숫자가 주는 어떠한 압박감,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등 야권의 범야권 이백석론 등에 대한 어떤 겁박, 탄핵 겁박 이런 게 그 배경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조국 신당의 조국의 경우 너희들 쫄았제 라면서 공개적인 조롱을 하고 있고, 이재명의 경우에도 연일 선거 유세 차량에 올라타 사실상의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이번 총선과 관련해 범야권 이백석론 등의 위기감이 팽배해지자 여권 지지층들이 직접 행동에 나서면서 강하게 결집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금 보시는 포스터는 자신을 자영업자라고 소개한 국민의힘 지지자가 직접 제작한 것인데 보시다시피 핑계도 못 대고 두들겨 맞는 윤석열 정부가 답답해서 사실대로 말하려고 한다라며 직접 포스터를 제작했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포스터에는 큰 글씨로 물가상승주범 문재인, 빚잔치 퍼주기로 지지율 관리하고 윤석열 정부의 빚더미 떠넘겨 등의 문구가, 문구가 적혀 있었는데요. 그 근거로는 역대 정부별 국가부채 증가폭을 담은 그래프가 삽입됐습니다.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총 지출 규모를 근거로 한 팩트라는 것을 여러분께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금 보시는 캡처 사진은 투표를 위해 일본에서 귀국한다는 한 재외국민이 올린 사진입니다. 일본에 사는데 고민 고민하다가 비행기표 샀다라는 제목의 글에서 글쓴이는 일본에서 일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재외투표 신청도 못하고 어떻게 해야 하나 전전긍긍했다라며 진짜 이대로 민주당이 이기고 나라가 넘어가면 내 미래의 자식한테 떳떳할 수가 없을 것 같았다라고 했습니다. 이와 함께 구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 일본 나리타 국제공항에서 출발해 선거 다음 날인 십일일 오전 일곱 시 오십 분 돌아가는 비행기표 사진을 올렸는데요. 이 밖에도 여성들이 주로 이용하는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김준혁 더불어민주당 경기 수원정 후보에 대한 글이 많이 올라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권 지지자, 지지자들로 보이는 네티즌들이 김준혁의 과거 발언이 새롭게 논쟁거리가 될 때마다 적극적으로 커뮤니티에 이를 전파하고 퍼날르고 있었는데요. 아, 이처럼 여권 지지층이 강력히 결집하고 있는 모습들이 곳곳에서 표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내일 투표만을 위해 비행기표를 끊었다는 한 재외 국민의 글에서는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자, 범야권 이백석론, 아마 이거 현실적으로 가능한 부분일까요? 우리 헌정사를 보면 천구백육십 년 선거에서 민주당이 이백삼십삼 석 중 백칠십오 석으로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의석을 차지한 적이 있었습니다. 또 천구백육십칠 년 칠 대 총선에서도 민주공화당이 백칠십오 석 중 백이십구 석을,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구 대 총선에선 민주공화당과 유신정우회가 이백십구 석 중 백사십육 석을 차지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칠 년 직선제 이후 총선에선 아직 삼분의 이 의석을 독식한 정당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자, 혹여나 혹시나 만에 하나 민주당이 총선에서 이백 석을 차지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요?
민주당이 총선에서 이백 석을 차지할 경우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이 행사했던 거부권도 무의미해집니다. 대통령이 거부한 법안도 국회에서 과반수 출석과 출석위원 삼분의 이 이상 찬성으로 다시 의결하면 그 법률안은 법률로 확정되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되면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으로 막았던 쌍특검법이라던가 이태원 참사 특별법, 양곡관리법 등도 모두 그냥 국회에서 통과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실제 이재명과 조국이 이번 총선에서 공언하고 있는 것처럼 여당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야당 의석만으로 대통령 탄핵 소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국회 탄핵 소추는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받는 한 가지 절차를 더 거쳐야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나라가 엄청나게 혼란에 빠진다는 것은 우리가 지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과정에서 직접 피부로 느낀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번 총선에서 민주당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백팔십 석 전후를 차지할 경우 그 악몽과도 같았던 지난 사 년 이십일 대 국회가 그대로 재현됩니다. 뭐 이건 불보듯 뻔한 일인데요. 백팔십 석을 차지하면 다른 당의 협조 없이도 패스트트랙 단독 추진이 가능하고 사실상 개헌, 대통령 탄핵, 국회의원 제명을 제외한 모든 국회 권력을 민주당이 독식하게 됩니다. 또 꼭 백팔십 석이 아니더라도 재적의원 과반인 백오십일 석을 민주당이 차지하면 국회의장직을 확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요 국회 상임위원회 위원장 자리도 민주당 몫이 돼버립니다. 현재 민주당에서는 차기 국회의장 후보로 추미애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다고 하죠. 어쨌든 저런 입에 담기도 싫은 악몽 같은 일들을 또 향후 사 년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경험해야 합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현실적인 정치적인 부분보다는 보다 근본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집단 지성 수준에 좀 호소하고 싶은데요. 한동훈 위원장이 그간 선거 유세 현장에서 한 발언들을 잘 귀 기울여 들어보면 정말 귀담아 들어야 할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야권이 이백 석을 갖고 대통령 탄핵만 하겠냐? 헌법 개정으로 대한민국을 바꿀 것이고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이 위험에 처할 수 있다. 개헌으로 국회에서 사면권을 행사하고 이재명 조국 대표는 자기 죄를 셀프 사면할 것이다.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어렵게 왔는데 범죄자들에게 미래를, 아이의 미래를 맡길 수는 없지 않느냐. 나라를 지킬 최소한의 의석수를 달라는 게 한 위원장의 호소였습니다. 한 위원장 말고도 선거에 개입할 수가 없어서 그렇지 윤석, 윤석열 대통령도 할 말이 얼마나 많을 것이며 대구 사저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걱정하시는 전국 곳곳의 애국 시민들께서도 얼마나 이번 총선에 대한 걱정과 우려가 많으시겠습니까? 기대가 큰 만큼 걱정과 우려가 큰 게 사실인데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번 총선은 대한민국 국민의 집단 지성이 그리고 상식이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성격의 선거라고 봅니다. 자, 우리가 지난 대선이 끝나고 어떤 말들을 많이 했습니까? 문재인 정권 오 년 하에서 고통받았던 상식 있는 대다수의 국민들께서 가장 많이 했던 말이 그래도 국운이 다하지 않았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셨는데요. 범죄자들이 통치하는 불행한 나라가 되지 않도록 대한민국 미래를 위한 투표 행렬이 끝도 없이 펼쳐지길 여러분과 함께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피해자 할머니들의 명예와 존엄이 회복되고 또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나라와 국민을 각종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 국가를 위해 헌신해온 공무원들의 희생을 요구해야 한다는 점에서 솔직히 어느 정부도 개혁이 두렵고 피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매년 막대한 국민 세금이 투입되어야 하는 상황을 그대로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데일리베스트 운영자이자 뉴스를 전달하는 앵커 민들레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에 이어 이 대째 대통령직에 오른 최초의 대통령이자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 우리나라 제십팔 대 대통령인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야기를 담은 회고록이 출간됐습니다. 이천칠 년 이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치적 삶을 회고한 것은 처음이어서 어떤 이야기가 담겼을까 저도 무척이나 궁금했는데 제가 책을 읽어보니 아, 그때 아베 일본 총리와 회담 때 아베 총리가 이래서 무안한 표정을 지었던 거구나. 지금은 북한 김정은과 연대하고 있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 땐 이런 의외의 모습이 있었네.
유승민 전 원내대표가 탄핵 전부터도 박근혜 정부의 중요한 정책 추진에 이렇게나 훼방을 놨었구나 등등등 그동안 사연이 잘 알려지지 않은 흥미로운 사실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해 시간순으로 자세히 기록되어 있고 재판과 수감 생활 등 그간 궁금했던 사건들의 뒷이야기, 또 책 속의 부록으로 언론에 공개되지 않았던 박 전 대통령의 개인 소장용 사진이 수록되어 있어서 박 전 대통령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듣는 재미와 사진 구경하는 재미까지 한데 더해진 회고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의 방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기 때문에 책은 두 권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아직 구입하지 않은 분들 계시다면 어둠을 지나 미래로 일 권과 이 권 세트로 함께 구매하셔서 꼭 읽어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저의 회고록이 우리가 더 나은 미래로 가는 작은 디딤돌이 되었으면 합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